아, 4개의 심장이 뛰지 않아서 못 먹는 건가? 빡! 4개의 심장. 좋습니다. 역시 심장은 4개지. 사기통 못 참지. 잘 나오고 있는 시점에는 방무가 의미가 없지 않나요? 와, 선도가! 전설의 검이 뭐예요? 전설? 아, legend sword. Legend sword 같은 경우는 사실 오! 떴어요! 아이, 말을 하니까 먹기 힘들죠? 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한자루가 나와주면서 cubing 딱 해가지고 3속개 지금 벌써 준비됐죠? 예, 이거 2D 쌍수죠? 이거 끝났죠? 이거? 헬 넘어갈 준비 지금 하고 있죠? 레전드 소드 바로 그냥 발 잡기 전에 cubing 먹기 좀 힘들어요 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기가 막히게 떨어져 주네요. 타이밍 오졌다리. 3소 떠주면 바로 샤이코 엘드 박으면서 쌍수 투지 만들어주면 되거든요. 3소 들어가자! 딱! 딱! 그렇지! 이거지! 이게 옳게 된 게임이지. 불편하다고요? 자세를 고쳐 앉아! <laughs> 빡! 197증댐! 아이, 좋습니다. 아, 좋아요. 에스페돈 빼주고요. 무기 데미지 개떡상했죠, 지금. 578에서 1135가 되어버렸습니다. 아, 좋아요. 발이 해주진 않았지만 우리 돌리가 레전드 소드 전설의 검을 한 자루 선물해주면서 후지 쌍수가 돼버렸습니다. 방제 지켜. 와, 뭐야, 풀룬! <laughs> 아니 잠깐, 투지를 만들었더니 풀룬이 나오면은 아, 에스페돈 업그레이드 마리오인데 이거 기분이가 좋거든요. 말룬 먹고 서약? 아, 서약 못 참긴 해. 아, 말룬 먹을 수 있을까? 말룬? 사실 이스트까지는 노력하면 먹을 수 있긴 하거든. 노력하면은. 말룬 아꼈다가 똥됨? 아니야, 똥 아니야. 가능성 있어. 아, 4개의 심장이 뛰지 않아서 못 먹는 건가? 안되겠다. 심장은 4개가 두근거려야지. 간다. 잠깐만. 토파즈가 없는데요? 심장이 3개밖에 못 뛰는데. 갑시다. 욕심 그득하게 슬가를 먹는 걸로. 이런 매차 몇 퍼지? 251퍼. 괜찮은데요? 251퍼면? 아, 되네. 아, 그러네. 나 바본가? 나 오늘 왜 이렇게 수학을 못해? 빡! 4개의 심장. 좋습니다. 역시 심장은 4개지. 사기통 못 참지. 명중률이 잘 나오고 있는 시점에는 방무가 의미가 없지 않나요? 와! 선도가!
만세! 역시 디아야! 역시 디아 형이야! 옆에 에스파덴도 한 자루 더 있네. 에스페돈도 쌍수잖아. 아, 해주네 우리 디아 형이. 198방 썬더갓! 이거지. 이게 올케된 파밍이지. 아, 디아가 해줍니다. 아, 갓더가 바로 찾으죠. 아, 믿고 있었다고. 에스페돈에 썬더갓이면 와, 이거 아무것도 없는 살림에서는 눈물이 그냥 날 막 주룩주룩 날 정도의 세팅인데. 아, 썬더가 너무 좋죠. 근데 라저가 지금 썬더갓을 차니까 라저가 48이 돼버리는, 저 라저 수치 빠진 거만큼 채워주지 못한다면 헬에서 썬더갓이 손절합니다. 저항은 술가가? 역시 자네야! 나의 야심찬 꿈을 그냥 아주 꿰뚫고 있구만. 이 뛰어난 혜안을 가지신 저분을 어떻게 해야 되나? 레지는 술가로 해결하면 되지. 맞지 맞지? 게임을 옳게 되게 즐기시는 분이네요. 술가에 우음작 하거나 공속 올레지 주월작 하면 되겠네. <laughs> 올레지 6! 뭐야, 저항이 필요하다 하니까 올레지 6짜리 라지찹에 민첩까지 달려가지고 깨알같이 기가 막히네. 우와! 100K 올레지 28 목걸이! 생명력이었으면 더 좋은데. 제가 엔젤릭을 벗고 레지를 맞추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올레지 28 목걸이가 나오면은 반지 한 장만 구하면은 헬 레지를 어느 정도 충족시킬 수 있죠. 갑자기 레지가 부족한 게 막 꽉꽉 채워지네. 악종 때문에. 어? 유니크 반지! 유니크 반지! 액트4에서 나온 유니크 반지! 레이븐링이 나와주면서 머날드 서로 바꿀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 오우 야, 유니크 3개? 아, 오늘 부정부패 한번 저질러 주나? 유니크 3개? 드디어 오늘이 날인가? 비자금 꺼내주는 날인가 오늘이? 저는 추캐론자입니다. 물론 말도 안 되는 얘기긴 하지만 다른 게임 할 때도 좀 믿는 편이에요. 추캐론은. 날이 좋은 것도 믿어요. 아, 이게 안 믿는 게 없어. 이 방송 좀 이상한 방송이잖아요. 온갖 신과 <laughs> 온갖 것들을 추양하며 굉장히 좀 이상한 방송이기 때문에 이 방송 풍수지리설이요? 축방론이죠. 축방론. 이 방은 템이 잘 나오는 것 같네. 실제로 축방론은 믿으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죠. 왜냐면은 제가 쌍배를 먹는 그날 방 나가지 말고 방 다 돌아보지 라는 말 채팅 엄청 많이 올라왔었거든. 오늘 아 뭐야, 안수다! 와, 괜찮은 것 같더라니. 아이 진짜 괜찮네. 아씨, 안수 맛있고 오늘 바를 왠지 할 것 같더라고. 부정부패의 군주 같았어. 요 며칠 조금 서운했거든요.
아, 안수 좋습니다. 안수다, 안수다. 아이, 한 바퀴 도니까 베놈로드 쓰러져 버리기. 아, 이게 안수지. 밀리 안수 이거에 끼는 거죠, 이 맛에. 공속 파저 너무 좋고요. 갈아버리죠. 살살 녹는다. 이게 뭐야? 레지 왜 이래? 냉저 59, 번저 30에 올레지가 19야? 레지가 파멸적인데? 파멸의 구슬 목걸이. 근데 이거 빼면 피가 진짜 많이 줄어들긴 하네요. angelic 빼면. 서운할 정도로 줄어드네. 일단 이렇게 빼고 피읍 반지 이렇게 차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그래도 해를 가면은 레지가 깨지네요. 냉저 줄이고 번저를 좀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 독저항은 포션 먹는다고 치고 연기를 입으면은 넘어갈 수 있죠. 안수도 있겠다. 피트 정도는 연기 있으면 돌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시간을 좀 더 써서 참을 좀 손보는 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긴 해요. 슬가 먹으면 모든 게 해결되긴 함.
무엇이 필요한가?
해 잠깐 넘어가 보죠. 맞아, 17. 17 너무 서운해. 위험하죠. 밀리 1100이면 진짜 위험한 거 맞아요. 질딘도 1100이면은 위험하다고 표현하는데 바바가 방패도 안 차고 쌍칼 들고 1100이면 진짜 위험한 거 맞아요. B15C를 찾아서 번저를 올릴 거냐, 피트까지 갈 거냐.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그림은 피트까지 달린다겠죠. 근데 나 진짜 엄청 세서 지금 자신감이 너무 넘치는데 이거 위험한데. 피트는 환경변수가 너무 심한 곳인데 마고라 정신 차려. 이럴 때가 제일 위험해 진짜. 강함에 취했을 때. 하코의 모든 유저들이 이럴 때 대부분 죽습니다. 나 간다! 어디? 피트 간다! <laughs> 김마골 삥바바 피트 진출 경축. 과연 무덤이 될 것인가, 보물을 캐서 나올 것인가. 아우, 유니크. 피트 첫 유니크는 벨트 유니크네요. 피트에서 슬가 드셔보신 분이 계세요? 여기 확률이 진짜 개 지랄 맞을 것 같은데. 검색이나 한번 해볼까? 미니언 기준으로 매찬 0%. <laughs> 20, 100, 1000, 만, 10만, 100만. 일단은 피트에서 매찬 0%로 펄른한테 슬가를 먹으려면 미니언 기준으로 520만 분, 530만 분의 1로 하죠. 530만 분의 1 확률을 뚫어주면 됩니다. 없는 아이템이라 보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피트에서 뭐 유니크 좋은 거 먹었다 그러면 운 진짜 좋은 거예요. 아! 와! 와! 휴! 후! 다급했던 나의 손길. 아, 슬가 매직템! 뒤집어서 매직템 조금 그렇네.
자매단이 널 환영한다. 자매단이 그대를 환영하.